싶은데 그런 마음에 이걸 좀 챙겨왔어요. 친일 항일 음악회. 우리가 친일 청산, 친일 청산 말은 많이 해왔는데 그걸 어떻게 할 것인지. 물론 이제 저 사람은 친일 인명사전을 오른 아니면은 그 정부에서 만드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이름이 오른 이런 인적 자원 청산도 정리할 필요가 있겠지만은 우리 문화 속에 우리 생활 속에 남아있는 이런 친일 찌꺼기들 우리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아까 애국가 여러분들 부르셨죠. 민족문제연구소 행사에서는 잘 안 부르는 애국가입니다. 친일 인명사전에 오른 사람 중에 41명의 음악가가 있습니다. 안익태 아주 대표적인 인사죠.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그 아까 불렀던 애국가가 안익태가 일본의 괴뢰국가 만주국 10주년 창립 10주년 행사에 만주 환상곡이라는 곡을 지은데 거기에 들어갔던 대부분의 노래를 세 부분 중에 두 부분을 해방 후에 한국 환상곡이라는 이름으로 발표를 합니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아까 애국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아직도 이런 게 우리 국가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이 부끄럽고 언젠가 이런 것을 청산해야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 친일파가 부른 만들어 놓은 애국가 거부하는 행동으로 그냥 부르지 않습니다. 작년 광복절 기념 행사 때 애국가 독립군이 94살 먹은 할머니, 제가 이름을 잊었습니다. 예예. 나오셔가지고 독립군이 부르던 애국가 불렀죠. Auld Lang Syne 곡에다가 붙였던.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 저런 것들을 그래서 음악과 관련된 것들 여기다 많이 정리해놔가지고 광주에서는 친일 항일 음악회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구미지에서도 보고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는 것 어떨까 합니다. 오늘 또 뭐 질책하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보니까 이게 ICS, 이게 롯데가 만든 물입니다. 친일 반민족 기업 롯데물을 민족문제연구소 구미지회 창립총회에서도 먹는 거 제가 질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만큼 아무런 생각 없이 우리 생활 속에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둘씩 정리해 나가야지 되는데 이제 구미에서조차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은 정말로 반가운 소식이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오늘 드리러 왔습니다.
아니, 공부를 좀 많이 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물 제가 샀습니다. <laughs> 아직 부족한 게 많고 배울 게 많습니다. 저희들 이제 시작하는 저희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 앞으로 지도 편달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광주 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